안녕하세요. 경기광주 토박이 김경록팀장입니다. 오늘은 초월역에서 도보 가능한 새 세대 안내 영상인데요. 한 현장은 테라스 세대, 한 현장은 복층 세대, 그리고 마지막 세대는 초월역에서 도보 1, 2분 거리에 있는 3룸 세대까지 안내 영상입니다. 그럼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월역에서 분당이나 서울 쪽으로 가시기 가장 편한 방법은 아무래도 경강선을 이용해서 가시는 방법일 것입니다. 첫차 막차 시간에는 판교 쪽으로 가는 상행선이 평일에는 5시 50분에 있고요. 막차는 23시 53분에 있습니다. 배차 간격을 보시면은 서울이나 분당처럼 촘촘하진 않지만 그래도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 없이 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초월역에서 이매역까지는 세정거장이고요. 그리고 판교역까지는 4정거장 거리에 있습니다. 분당선이나 신분당선을 환승을 가능한 노선이고요. 초월역에서 강남역까지 가실 경우에는 판교에서 한번 환승을 하신 후 신분당선을 타시고 강남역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총 정차역은 8개고요. 소요시간은 35분 걸리는 곳입니다. 초월역 외에 광역버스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동원대 쪽에서 나오는 광역버스가 다수가 있습니다. 500번 단위로 끝나는 것들은 보통 잠실 쪽으로 가시는 버스들이 있고요. 성남 모란, 성남 쪽을 지나서 송파 지나서 잠실까지 가는 노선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1113-1번 같은 경우에는 강동 쪽으로 가는 버스입니다. 하남 쪽을 거쳐서 강동 쪽으로, 그래서 강변역이 종점인데요. 길동이나 천호역, 강동 쪽 모두 거쳐서 가는 곳입니다. 그 밖에 초월역 주변으로는 도곡초등학교와 초월중학교가 있어서 아이들이 현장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도보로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앞으로는 곤지암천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이용해서 산책로를 하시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바로 보이시는 곳이 곤지암천 산책로입니다. 라이딩 하시기도 좋고 산책하시기도 아주 좋은 곳인데요. 첫 번째 보실 복층은 이 길로 도보 7분 거리에 초월역이 있는 곳입니다. 외관부터 둘러보시겠습니다. 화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변에 신축으로 대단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롭지가 않습니다. 외부 주차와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한 곳이고요. 이쪽은 필로티 주차장 자리입니다. CCTV 4대 기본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가 기본으로 있어서 4층 복층 세대 올라가시기가 참 편리한 곳입니다. 한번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실내로 들어오셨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현장은 45평형 복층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2억 4,500이고요. 실입주금은 담보대출로만 6천 정도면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 현재 분양받을 수 있는 현장 중에 초월역을 도보로 갈 수 있는 복층 중에 가장 괜찮은 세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구조 자체가 반듯반듯한 3베이에 햇빛도 아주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4층이다 보니 큰 전망은 없지만 앞에가 좀 동간거리가 상당히 있는 곳입니다. 인테리어도 무난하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맞보고 있는 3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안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그레이톤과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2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3분, 4분 정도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3구 가스렌지와 빌트인 후드, 그리고 앞으로는 큰 창이 있기 때문에 거실창과 함께 열어두면은 환기가 참 잘 될 것 같고요. 하부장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일반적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쓰시기 좋을 구조이고요. 이제 밑에 층 방 3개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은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침대 놓고 책상 놓기 알맞은 크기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그 옆으로 북쪽으로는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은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 정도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여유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슬라이딩 장입니다. 그 옆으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샤워 시설은 없지만 일반적인 구조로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관 양 옆으로 공용 욕실과 계단이 있는 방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인테리어 자체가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옆으로는 계단이 있는 방인데요. 이 방 하나가 살짝 죽은 느낌은 있지만 나머지 여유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이 공간도 바뀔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책상을 두시든 아니면 이쪽에 수납장을 놓고 쓰셔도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한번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이 굉장히 넓고 잘 되어 있습니다. 복층은 방 하나, 거실 하나, 욕실 하나, 테라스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간이 주방 정도 설치하시면은 밑에 쪽에 내려오실 일 없게 복층 생활이 가능합니다. 계단 옆 공간도 이쪽도 막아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면은 참 좋을 공간인 것 같고요. 그 뒤쪽으로는 욕실입니다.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복층 욕실 마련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공간이 복층의 거실입니다. 한쪽 끝면은 층고가 좀 낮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불편한 감은 있지만 나머지 공간은 충분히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이쪽도 자주 쓰지 않는 짐은 이쪽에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복층의 방입니다. 복층 방이 있는 방 중에는 가장 넓은 방입니다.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방 하나에 모든 거를 가구 배치를 하셔도 될 정도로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을 취미실로 쓰시는 분들이 방이 넓기 때문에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영화관이나 게임방 아니면 독서실, 아이들 놀이방까지 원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만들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야외 테라스까지 보시면은 첫 번째 복층 모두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 39평형 3룸에 테라스까지 있는 기준층 세대인데요. 야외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이상씩 가능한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CCTV 기본 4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 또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현장 3개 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요. 한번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39평형으로 되어 있어서 평형 자체가 좀 빌라 쪽에서는 넓은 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3칸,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중문은 망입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실 두 번째 집은 금액이 2억 500입니다. 평형 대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담보대출 1금융에서 1억 8,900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1,600만원 정도면 가능한 곳입니다. 물론 추가로 신용대출을 원하실 경우에는 거의 실입주금이 없이도 입주가 가능한 곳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자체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집 자체가 좁은 공간이 전혀 없고요. 실내에 테라스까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트월 쪽 자리가 굉장히 넓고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집 세 군데 모두 인테리어가 아주 뛰어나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앞으로 냉장고 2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 디귿자로 설치되어 있으며 이곳 또한 아일랜드가 기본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이네요. 화이트 톤과 상판은 약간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식기 건조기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3구 가스렌지 그리고 후드까지 확인하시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 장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일반적인 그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옆에 창은 좀 넓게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첫 번째 방입니다. 바로 이곳이 안방인데요. 안방은 욕실이 포함되어 있으며 앞쪽으로 붙박이장 짜시기 좋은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일반적인 구조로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모두 보셨고요. 이제 현관 양옆으로 작은 방들과 공용 욕실 그리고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먼저 야외 테라스인데요. 일반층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외부 시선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닥은 데크로 되어 있고요. 천장도 지붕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작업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앉아서 차 한잔 하시거나 바베큐 파티 하시기도 좋은 공간입니다. 앞쪽으로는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으로는 공용 욕실인데요. 여기는 욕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샤워기 달려 있고 환기창까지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관 쪽으로 작은 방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안방과는 좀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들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총 방 3개에 테라스 하나까지. 분양가는 2억 500, 실입주금은 1,600만 원이면 가능한 곳이니 초기 투자 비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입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 중에는 거리가 역에서는 좀 가장 먼 곳이지만 초등학교, 중학교와는 가까운 곳이라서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가능하고요. 초월역도 도보는 가능하지만 차량을 이용하시면 한 2, 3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두 번째 테라스 세대 39평 모두 보셨고요. 마지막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현장은 단지 앞에 병원, 파리바게뜨, GS25까지 모두 있는 곳인데요. 초월역에서 도보 1, 2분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진정한 역세권이라 불리는 초월 롯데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상권보다도 오히려 더 좋은 위치에 있는 곳이라 생각됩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고요. 이곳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늘 3룸하고 2룸 두 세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룸으로 들어오셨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는 크게 보실 거는 없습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분양하는 현장 중에 가장 초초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룸의 욕실 2개 구조 먼저 보실 텐데요. 드레스룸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분양은 30평으로 분양하며 실사용은 한 24평형 되는 곳입니다. 분양가는 2억 800입니다. 담보대출로 1억 8천까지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은 2,800 정도 있으시면 가능한 곳이고요. 아무래도 역세권에 평형이 좀 작다 보니 신혼부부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도보로 2분 내에 초월역 도착 후 35분 정도 타시면 강남까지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에게는 출퇴근하기 아주 메리트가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실 모두 보셨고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 포함되어 있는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분 정도 앉아서 식사하시기 좋을 구조로 되어 있고 주방 가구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냉장고 자리가 이 현관 쪽으로 두셔야 되는데 불편하시다면 방 안에 있는 다용도실로 넣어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3구 하이라이트와 빌트인 후드까지 보시고요. 밑에 하부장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방 3개 욕실 2개 보실 텐데요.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반대편으로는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샤워시설 포함되어 있는 곳이고요. 환기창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곳이 안방입니다. 평형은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한 두 분 정도 사용하기 좋은 드레스룸이 시스템 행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오밀조밀하게 실용성 있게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 옆으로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일반적인 구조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앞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다용도실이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방은 넓은 편은 아니고요. 앞으로 다용도실 이쪽에 냉장고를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세탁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3룸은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그럼 한번 투룸 한번 가서 투룸 세대 볼 텐데요. 3룸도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 나는 더 작은 투룸을 원하시는 분들은 투룸 세대도 괜찮습니다. 같은 단지에 있어서 초월역까지 2분이면 가능하고요. 실사용 면적은 한 17.5평 정도 됩니다. 분양평형은 22평짜리 투룸인데요. 오밀조밀하게 있을 공간 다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3구 하이라이트, 빌트인 후드 마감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식탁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식탁 한 2, 3인용 정도 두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자리는 냉장고를 빌트인으로 짜 넣으셔도 되고 오픈형으로 두셔도 좋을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투룸 같은 경우에는 거실 주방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특히 거실이 잘 나와 있는데요. 길게 뽑혀 있는 구조라서 4인용에서 6인용 정도 소파 두셔도 충분할 공간의 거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욕실입니다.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된 샤워가 가능한 욕실. 욕실은 한 개입니다. 투룸의 욕실 하나 구조고요. 방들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넓은 방을 찾으시는 분들은 투룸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분양가는 1억 6,400이고요. 적은 실입주금에도 입주가 가능한 곳입니다. 보이시는 공간을 보통 안방으로 사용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옆으로는 다용도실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초월역에 위치한 세세대 영상 모두 보셨는데요. 해당 영상의 정보는 하단에 보시는 슬라이딩 자막바에도 나와 있고, 제가 영상 끝나는 마지막에는 요점 정리도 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